히읗 히읗 미드 트타 기대할게요.
후원 버프 각 나왔어. 지금부터 미드 트타로 이 협곡 싸그리 쓸어버리겠습니다. 자, 일단 트타 여러분들 어때요? 키가 작아요. 이 협곡의 키작녀. 하지만 키 작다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. 영화 나홀로 집에서 키 작은 어린아이 케빈이 혼자 큰 도둑들을 삼 대 일로 팹니다. 지금부터 케빈급 트타 트빈 갑니다. 좋아요. 좋아요. 오케이. 키각 나왔어. 자, 오, 그 형님! 어, 나이스 형님! 자, Q! 바로 날 뛰기! 평타 치고요. 다시 평타 치고 마무리! 야, 우리 형님 그냥 냅다 와서 그냥 회오리지를, 어우, 진정한 말고기심, 아, 아니, 말고기라니. 진정한 적토마십니다, 형님. 트타 육 렙 찍었습니다. 트타 육 렙 찍으면 이제 상대를 마구마구 냅다 밀어버릴 수 있는 밀림의 인간 황제 베어그릴스 생존 능력급 궁극기 획득. 생존 자유 이용권 끊고 트타 그릴스 갑니다. 베어그릴스 형님의 명언이 있죠. 많은 동물들을 보면서 오늘은 제 점심이죠. 트타 그릴스 점심각 나왔어요. 어? 자, 점심 이따 먹을게요, 여러분들. 아, 점심 먹을 시간 아니에요. 어, 좀 일러 일러. 아이고야, 괜찮아요? 죽을 수 있어요. 아, 삼 대 일은 못 이기죠. 아, 아무리 무빙 좋아도 kiting 잘할 수 있어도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이, 베니 일 킬 하셨네. 그럼 죽을 수도 있는 거지 뭐. 한 번 더. 점심각 나왔어요. 지금 바로 날 뛰기 이 평타 Q 평타 평타 궁으로 메모리. 넌 이미 죽어있다. 바로 메모리. <laughs> Cheers! 미드 트타 이 킬 완전 잘 커버렸어요. 이젠 이 협곡의 피바라기, 이 협곡의 챔프 진공청소기 상대팀 싹 쓸어버리러 갑니다. 자, 한번 숨어주시고 바로 이 평타 평타 속속해주시고 평타 잡아놓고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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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점에 평타 궁으로 바로 메모리. 그 다음 자연스럽게 집으로 가는 척 하면서 미드로 나이 뛰기 해서 라인까지 먹어주면 어떻죠? 깔끔. 자, 바로 미드로 갑시다. E 쓰고 평타 네 번 때려서 W 초기화 되는데 왜 구 점멸 쓰세요? 우리 종호님, 제가 점멸 아깝게 뺀 거 굉장히 슬퍼하시는데 정말 감사합니다. 하지만 괜찮아요. 스펠은 돌아옵니다. 아! <laughs> 괜찮아요? 쟤는 상대편이니까 내 거 스틸할 수 있지. 투마! 달리기! 어, 뭐야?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, 이번 한타 졌으면 다음 한타 이기면 되니까. 자, 베인이 그래도 과학을, 자, 적토마 갑니다. 적토마 등장. 자, 여기서 바로 날 뛰기 이큐 평타 일단 메모리 짓고요. 아, 좋아요. 좀, 좀 풀려, 풀려가고 있어요, 여러분들. 자, 피하고 일단 솔직하게 잡아야 돼요. 오, 나이스. 어, 어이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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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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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형님. 형님. 뻥이요. 안녕히 가세요, 형님. 아, 불용 세 개 먹을 수도 있죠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우, 쟤네 뜨거워 타 죽겠네. 예, 좋아요, 좋아요. 아, 베인님. 오, 방어막 쓰고. 일단 잡고요. 자, 럭스, 럭스, 럭스부터. 자, 침착하게. 자, 이거 쳐, 쳐내주시고. 아, 졌네요. 트타로 졌죠? 다음 판 트타로 이기면 돼요. 바로 들어갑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성시훈 유튜브 구독과 페이스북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